나라에서도 오셔서 한 해를 기도로 준비하고 시작하시는 여기 계신 여러분들에게 특별한 하나님의 은혜가 올 한 해 동안 충만하시기를 다시 한번 기원합니다. 우리가 누구든지 그런 마음이 있을 거예요. 작년에 아쉬운 점들이 있고 또 못 이룬 일들도 있고 좀 어려운 일도 있을 때 새해를 맞이하면서 새 마음으로 다시 마음을 가다듬고 출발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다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다른 어떤 기도보다 특별 새벽 기도 신년에 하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시고 또 말씀을 주시고 또 한 해 동행해 주시는 그런 새로운 출발과 또 여러분들의 그런 마음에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기를 기원합니다. 오늘 빌립보서 계속해서 일 장 후반절에 있는 말씀으로 어, 성장의 기쁨이 있는 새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려고 합니다. 어, 기쁨의 서신이라고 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데 사실상 사도 바울 자신도 그렇고 그 편지를 받는 당사자들인 빌립보 교인들도 기뻐할 수 없는 그런 형편이지 않겠습니까? 그렇게 교회에서 예수는 그리스도다 하고 그렇게 복음을 전하고 교회를 세우고 믿음 생활을 잘 하던 교회 지도자, 요즘으로 치면 뭐 담임 목사님이라고도 할 수 있는데 감옥에 붙들려 갔다고요. 이렇게 재판을 받기 위해서 자기 여기 근처에 있는 것도 아니고 멀리 로마에까지 붙잡혀 가 있는 상황이죠. 그러면 그 성도들의 마음이 어떠하겠습니까? 잘 이해가 안 되면요. 제가 어느 날 경찰서에 잡혀갔어요. 여러분 기분 좋죠? 왜요? 미워했던 사람들은 좋을 것이고 아닌 사람은 뭐 아닐 거고 그렇잖아요. 딱 그런 장면인 거예요. 아니 뭐 저 아니어도 우리 교인 중에 어떤 한 분이 경찰서에 붙잡혀 갔다 그러면 교회적으로 난리 날 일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 특히 믿음 생활하는 것 때문에요. 다른 죄를 짓거나 이런 일이 아니고 믿음 생활하는 예수 믿는 것 때문에 이렇게 옛날에는 순교를 많이 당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잡혀갔을 때 교회적으로 난리가 났죠. 사도 바울이 그렇게 실망하고 낙심하고 좌절해 있을, 불안해할 그 성도들을 생각하면서 감옥에서 무엇을 할 수 있겠습니까? 그래서 자기의 심정을 써서 편지로, 그때는 뭐 핸드폰이 되겠습니까? 뭐 전화가 있겠습니까? 글자로 서신으로 써서 사람에게 보내준 것이 빌립보 서신이죠. 그도 그럴 것이 이렇게 교회 빌립보 성도들 입장에서 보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 구원자라는 얘기잖아요. 보통 명칭이 아닙니다. 구세주라는 명칭인데요. 그런데 세상에는 예수 그리스도가 구세주가 아니라 로마 황제가 구세주 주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이 있었다고요. 이 두 부류의 사람들이 있는데 가만 보니까 예수가 구세주라고, 예수가 퀴리오스 주님이라고 부르던 사람이 감옥에 갇혀 있고, 로마 황제가 구세주 주님이라고 부르는 사람들은 떵떵거리고 살고 있단 말이죠. 사도 바울도 그들의 손에 잡혀가서 있으니까 이 교회에 남은 성도들이 고민스러운 거예요. 갈등이 생기는 거죠. 황제를 주님이라고 부를까? 로마 정부가 시키는 대로 로마 황제가 구세주라고 주님이라고 그렇게 우리도 세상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참 좀 더 편안하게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이 되지 않을까? 우리가 그렇게 예수가 그리스도요 주님이라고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외치던 저 사람을 따라 이렇게 믿음 생활을 하고 행복한 줄 알았더니 지금 그 장본인인 사도 바울이 감옥에 있잖아요. 고민스러운 거예요. 그래서 사도 바울이 편지를 쓰면서 이렇게 자기의 그 감정과 현재 입장을 이렇게 보내주죠. 뭐라고 할 거예요, 처음에? 생각할 때 멀리 떨어진 빌립보 성도들이 생각할 때 감옥에 본인들도 불안하고 걱정스럽지만 감옥에 있는 당사자는 오죽하겠는가 그런 생각을 하겠죠. 참 불행하다 이렇게 생각할 것 같은데 사도 바울이 그래서 그런 마음을 알았던지 나는 지금 행복하다 하고 보낸 거예요. 나는 정말 기쁘다 하는 거예요. 몸은 감옥에 있어도 이렇게 기쁠 수가 없다. 좀 이해가 안 되죠. 감옥에 있는 사람이 이렇게 편지를 쓰고 자기가 뭐 편지를 보내지 않더라도 나 지금 행복해 하면 뭔가 좀 이상한 사람이지 않을까요? 그죠? 그래서 그 제목은 사도 바울이 그렇게 기뻐하는 이유는 나 때문에 내가 당하는 이 일로 인하여 복음의 진보가 있어서 내가 참 기쁘고 기쁘다. 앞으로도 기뻐할 것이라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오늘 말씀 십이 절에 보면요. 형제들아 나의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의 진보가 된 줄을 알기를 원하노라. 내가 감옥에 갇히게 된 것이 오히려 복음에는 진보가 되었다. 그랬죠. 진보가 뭡니까? 진보.
우리 우리 저 오 목사님은 잘 쓰는 표현이 하나 있는데 여러분 아세요? 여러분 아세요? 내 귀에는 탁 들려요. 예, 네, 맞아요. 우리 이제 우리 장로님 오늘 뭐 이런 분은 상 드려야 되는 거 아니야? 전진합시다. 전진. 아주 의미가 있는 말씀이잖아요. 비슷한 것이 진보예요. 진보. 진보가 뭔가 하면 군대가 개인이 아니라 군대가 앞으로 이제 전진하는 거예요. 언제? 앞에 강이 있고 나무가 있고 장애물이 있을 때 로마 군대가 그 나무들을 다 잘라서 베어내고 길을 만들어서 앞으로 뚫고 나가는 것을 진보라고 그러는 거예요. 이 군대 용어죠. 그처럼 아주 어려운 일이 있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그게 뭐예요? 감옥에 갇힐지라도, 사형을 당하는 일이 있을지라도, 내가 구타를 당해서 감옥에서 이런 일이 있을지라도 그 일로 인해서 나 때문에 오히려 하나님 나라는 장애물을 넘어 앞으로 더 발전하는 일이 있고 확장되는 일이 있으니 내가 여기에 갇혀 있는 것은 조금도 당신들이, 성도 여러분들이 아주 불안해하거나 슬퍼할 일이 전혀 아니올시다. 우리가 어떠한 처지나 형편을 당하더라도 이 세상에 하나님 나라가 잘 세워지고 천국이 확장된다면 오히려 우리가 그것을 기뻐해야 될 참 기쁨이지 않겠습니까? 이런 얘기죠. 여러분 아멘이 되십니까? 잘 안 될 거예요. 이제 안 되잖아요. 현실적으로 하면 이런 거예요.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하거나 좀 고난에 처할지라도 교회가 잘 되기를 나는 오늘 또 기도하고, 올 한 해 살아갈 때 내가 좀 불편하고 욕을 먹더라도 교회가 잘 되면 그것 참 나는 좋겠습니다. 아멘 하실래요? 똑같은 얘기예요. 아까 처음에 얘기랑. 현실적으로 구체적으로. 그죠? 그런 기도는 아마 제가 제일 많이 해야 되겠죠. 그냥 이제 뭐 이제 오늘 올해부터는 나도 환갑 지났다고 자꾸 얘기해도 될 것 같아. 이제 그죠? 이게 이 나이 먹도록 믿음 생활하고 인생을 다 살았는데 환갑이 지난 양반이 저를 얘기하는 거예요. 아직까지 돈을 탐하고 부자 될 욕심을 하고 개인의 영화를 추구하면서 목회를 한다면 그 뭐 무슨 추한 꼴이겠어요.
지금 돈 벌어서 뭐 하려고? 지금 잘 살아서 뭐 하려고? 환갑이 지났으면 다 살았다는 얘기인데, 그죠? 오직 한 가지 소망이 있다면 뭐겠습니까? 제가 송구 영신 예배 때도 드리고 신년 주일 때도 드리지만 오직 한 가지 소망은, 기도는 여러분이 행복한 거예요. 그냥 그저 하는 말이 아닙니다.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우리 교회 성도들이 이 세상 다른 어떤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는 분들, 당연히 그분들도 그래야 되겠지만 그래도 특별히 예수사랑 비전 교회에서 믿음 생활하는 여러분들이 행복하게 믿음 생활하고, 또 한 가지는 여러분들로 인하여서 이 땅에 뭐가요? 땅끝까지 복음이 전파되는 하나님의 역사를 보는 것이 이제 마지막 소원이지 않겠습니까? 올 한 해 저는 우리 모두에게 이런 기쁨이 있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오늘 십팔 절에 보면요, 무슨 방도로 하든지 전파되는 것은 그리스도니 이로써 내가 기뻐하고 또한 기뻐하노라. 사도 바울은 지금 감옥에 갇히고 안 갇히고 이런 게 맛있는 것을 먹고 안 먹고 이런 것이 문제가 아닌 것입니다. 어떤 사람이 사도 바울을 욕을 하고요, 그러면서 막 세상에 나가서 이제 험담을 하고 다니는데 그것 때문에 오히려 사람들이 예수를 알게 되고 믿게 된다면 내가 욕 좀 먹어도 괜찮다는 거죠. 실상은 지금 감옥에 갇힌 이유가 무엇입니까? 사도 바울을 미워하고 죽이려고 하는 사람들, 옛 신앙을 지키고 유대교를 지키고 우상을 지키고 자기들의 기득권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이 새로운 교훈이라고 하는 예수는 그리스도가 하는 이 복음을 전파하는 사도 바울을 그냥 둘 수 없다 하는 시기와 질투와 자기 욕심에 자기 세계를 기득권을 지키려고 하는 사람들 때문에 지금 감옥에 갇힌 거잖아요. 그런 사람들이 있으면 어떠하나요? 그런 사람들 때문에 내가 억울한 일을 당하고 감옥까지 갇히고 한들 그 일로 인하여 사람들이 예수를 그리스도라 부르는 사람들이 늘어나고 이 세상에 전파되는 것이 예수님이라면 나는 그 자체를 기뻐하고 또한 앞으로도 기뻐할 것입니다. 우리 교회가 이렇다 저렇다 하는 이야기들도 있고 서로 시기하고 질투하는 사람들도 있고 일 년에 보면 교회를 떠났다가 오고 가는 사람들이 수십 명 있어도 그것이 무슨 대수이겠냐고요.
그런 일로 인해서 이 세상이 하나님을 잘 알게 되고 예수를 잘 알게 되고 우리의 믿음의 진보만 일어날 수만 있다면 우리가 참으로 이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고 불안하지 않고 여전히 기뻐하며 행복한 믿음 생활하는 한 해가 되도록 하나님이 도우시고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이런 일들로 인해서요, 사도 바울이 바라는 또 한 가지가 있었습니다. 처음에는요, 내가, 내가 당하는 이 일로 인하여 복음의 진보가 있어서 내가 기쁘다 그랬죠. 하나님 나라가 이렇게 확장되어서 참 기쁘다, 근원적인 이유인데요. 그것을 이제 큰 주제죠. 대전제이죠. 기쁨에. 그래서 이제 조금 더 축소해서 현실적으로 구체적으로 그거에 적용한 기쁨이 나로 인하여 당신들도 믿음의 진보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는 것뿐만 아니라 빌립보 성도 여러분들의 신앙도 발전이 있기를 간절히 기대하고 그것이 나의 행복한 기쁨입니다. 이게 두 번째 제목이에요. 그래서 나로 인해서 형제들이, 성도들이 성장하는 기쁨을 내가 알고 있습니다. 여러분, 누군가가요, 나 때문에 건강해지고 잘 성장하고 자라면 그 행복을 아십니까? 그 기쁨을 아십니까? 오늘 이십육 절에 보면 너희 자랑이 나를 인하여 풍성하게 하려 함이라. 나 때문에 당신들의 빌립보 성도들의 자랑거리가 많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이런 얘기죠. 그리고 그 바로 앞에 있는 이십오 절에 가면 너희 믿음의 진보와 기쁨을 위하여 나는 이 길을 택하노라 그러죠. 여기에 진보라는 표현이 또 한 번 나오잖아요. 앞에는 복음의 진보요. 그것에 적용한 것이 두 번째가 뭐예요? 이십오 절에 너희의 진보예요. 빌립보 성도들의 진보를 위하여 나는 이 길을 택하노라 하는 얘기죠. 사도 바울이 얼마나 그 믿음의 비결을 체험한 사람인가 하면 자기는 지금 하나님과 너무 가까이에 있고 삼청천을 갔다 온 사람이라 이 땅과 천국을 비교할 수 있는 그 비밀함을 알고 있다고요. 그래서 자기는 지금 당장 하나님 앞에 이렇게 순교를 통해서 가든지 어떻게 통해서 가든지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 조금 더 두렵지 않고 오히려 그것이 자기에게 너무 귀하고 기대하는 일이지.
그래서 살아있으면 어떻습니까? 감옥에 있어야 되고 고난을 당해야 되고 채찍에 맞아야 되는데도 자기는 내가 살아있는 것이, 내가 이 고난으로 걸어가는 이것이 당신들에게 유익이 되고 너희들의 믿음의 진보와 기쁨이 된다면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서지 않고 오히려 고난의 길을 가겠습니다 하는 거죠. 이렇게 간절히 구구절절 얘기하는 것은 그 빌립보 성도들의 믿음의 진보, 그것 때문에 자기는 기쁘다, 행복하다, 그것을 보는 것이 소원이다, 이런 거죠. 여러분, 우리가 누군가 잘 자라고 성장하고 건강해지는 거 보면 얼마나 기뻐요. 저는 요즘 안 하려고 하는데 강아지하고 식구가 셋이라서 우리 집사람, 강아지, 나 셋이 살잖아요. 우리 집사람하고 저야 이제 다 늙어서 무덤덤하고 이제 벽만 바라보는 사이고, 이 애기가 이제 하나 있어갖고, 강아지 애기, 우리 내가 애기 또 낳은 건 아니고 강아지. 아니 얘가 시무룩하고 밥도 잘 안 먹고 잘 뛰지도 않고, 우리 집에 있을 때는 막 천방지축 나만 가면 막 점프를 하고 사, 산 삼 분은 아예 그냥 막 정신 나간 애기처럼 그래 달려들고 하더니, 언니 집에 갔다가 우리 딸 집에 가서 일주일 있다 갔다 온 뒤로는 아이 얘가 시무룩하고 밥도 잘 먹고 이래갖고 아픈지 어쩐지 병원에 데려가 봐야 되는지, 아니면 그 집에 강아지 두 명 있었는데 걔가 또 강아지 언니예요. 얘를 이렇게 교육을 잘 시켜갖고 철이 들어서 왔는지 이게 걱정이 태산이에요. 여러분, 하물며 집에 있는 강아지도 잘 먹고 잘 싸고 건강하고 잘 뛰어놀고 개가 좀 천방지축 사고 뭉칠지라도 건강하게 사는 것을 보면 주인이 기뻐하는데요. 뭐 우리 애기들 자랄 때 그거는 뭐 누구나 다 알지 않습니까? 그렇게 건강하게 잘 자라면 우리 부모의 심정은 행복하잖아요. 근데 하나님이 우리를 보실 때 어떨까요, 여러분? 우리가 예수 믿은 지 일 년 차나 이 년 차나 삼 년 차나, 여러분은 이제 한 삼십 년 차 되잖아요. 어떤 분은 오십 년 차도 될 거예요. 그죠? 아마 모태신앙이면 팔십 년 차도 될 거예요. 그런데 이 믿음이 앞으로 나가는 진보가 하나도 없고 그냥 그 자리에 매번 서 있다 하면 제가 우리 강아지 애기를 걱정하듯이 하나님이 기뻐하실 리가 없지요.
이 사도 바울이 그 자기가 그런 믿음의 신령한 비밀을 알고 기쁨을 알았잖아요. 복음의 진보라고 하는 것이 내가 당하는 고난하고 비교할 바가 없습니다. 내가 그 빌립보 교회의 담임 목사로서 우리 성도들의 나와 같은 기쁨을 동일하게 누리고 또 당신들도 그런 믿음의 진보가 있어서 세월이 갈수록 나와 같은 경지에 이르러서 하나님과 가까이 지내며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께서 기도 가운데 동행해 주시고 말씀을 들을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살아계심이 가슴에 구구절절이 와닿는, 그래서 날마다 두 손 들고 할렐루야 하며 찬송하며 살아가는 그런 신령한 기쁨을 누리기를 내가 기대하고 그런 기쁨을 같이 누리는 새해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믿음 생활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제가 그래서 우리 교회가 잘 되는 것도 중요하지만요, 사람마다 다 키가 다르고 배경이 다르고 믿음의 그 환경이 다르잖아요. 한 가지라도 올해는 자기 나름대로 믿음의 진보가 있어서 날마다 웃고 행복하게 걸어다니고 교회에 오는 것을 즐겁게 여기고 예배 드릴 때 은혜가 충만하고 가정에서도 내가 믿는 이 믿음 생활 때문에 소망이 있는 각 가정 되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찬송이라도 부르는 일이 더 즐겁게 되고 말씀 읽는 일이 행복해지고 기도하는 일이 즐겁고 교회 가서 누구와 대화하는 것이 행복하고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할 때마다 내가 기쁨의 눈물을 흘리며 그 자녀들도 믿음에서 자라는 귀한 한 해 되기를 다시 한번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 의지해서 우리 기도하죠. 여러분, 내가 어려운 일을 당할지라도, 내가 좀 수모를 당하고 수치스러운 일이 있을지라도 교회가 잘 되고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복음의 진보가 있는 것이 나의 참 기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를 통해서도 하나님 그런 기쁨을 누리게 해주시고 나도 올 한 해 성장 있는 기쁨을 맛보기를 소망하오니 내 안에 하나님 살아계심을 만천하에 드러날 만큼 은혜와 성령이 충만한 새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말씀 의지해서 우리 각자 자기 자신의 믿음 생활을 놓고 기도하겠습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